범이, 그쪽이 아니야. 어머, 이게 다 뭐람? 범이곰이 얼른 체험해봐요. 상자 가득 표고버섯을 가져갈 수 있겠는걸요? 주민들이 직접 생산한 황태와 특산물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황태와 마가목이 특히 자랑이라고 하네요. 백담마을의 자랑 황태, 직접 맛도 봐야겠죠? 여기는 마을에 위치한 여초서예관. 멋진 글씨를 관람하고 직접 서예 체험도 가능하답니다. 어? 버스를 탄다고요? 우리도 따라가 볼까요? 멋진 복장의 해설사분들이 반겨주시네요. 자연과 역사에 대한 해설이 더해지니 더욱 즐거운 트레킹이 되겠어요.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이곳, 백담사는 꼭 한번 들러보자고요. 인제 백담마을 엄지척!